우리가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칠십사 편입니다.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주께서 기르시는 양을 향하여 진노의 연기를 품으시니까?
옛적부터 얻으시고 속량하사 주의 기업의 지파로 삼으신 주의 회중을 기억하시며 주께서 계시던 시온산도 생각하소서.
영구히 파멸된 곳을 향하여 주의 발을 옮겨 놓으소서. 원수가 성소에서 모든 악을 행하였나이다.
주의 대적이 주의 회중 가운데에서 떠들며 자기들의 깃발을 세워 표적으로 삼았으니
그들이 마치 도끼를 들어 산림을 베는 사람 같으니이다.
이제 그들이 도끼와 철퇴로 성소의 모든 조각품을 쳐서 부수고
주의 성소를 불사르며 주의 이름이 계신 곳을 더럽혀 땅에 엎었나이다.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리가 그들을 진멸하자 하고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모든 회당을 불살랐나이다.
우리의 표적은 보이지 아니하며 선지자도 더 이상 없으며 이런 일이 얼마나 오래는지 우리 중에 아는 자도 없나이다.
하나님이여, 대적이 언제까지 비방하겠으며 원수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능욕하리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주의 손 곧 주의 오른손을 거두시나이까? 주의 품에서 손을 빼내시어 그들을 멸하소서.
하나님은 예로부터 나의 왕이시라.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능력으로, 능력으로 바다를 나누시고 물 가운데 용들의 머리를 깨트리셨으며
리워야단의 머리를 부수시고 그것을 사막에 사는 자에게 음식물로 주셨으며
주께서 바위를 쪼개어 큰 물을 내시며 주께서 늘 흐르는 강들을 마르게 하셨나이다.
땅도 주의 것이요 강도 주의 것이라. 주께서 빛과 해를 마련하셨으며
주께서 땅을 경계를 정하시며 주께서 여름과 겨울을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이것을 기억하소서. 원수가 주를 비방하며 우매한 백성이 주의 이름을 능욕하였나이다.
주의 맷비둘기의 생명을 들짐승에게 주지 마시며 주의 가난한 자의 목숨을 영원히 잊지 마소서.
그 언약을 눈여겨보소서. 무릇 땅의 어두운 곳에 포악한 자의 처소가 가득하리라.
학대받은 자가 부끄러이 돌아가게 하지 마시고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가 주의 이름을 찬송하게 하소서.
하나님이여, 일어나 주의 원통함을 푸시고 경배하는 자가 종일 주를 비방하는 것을 기억하소서.
함께 읽겠습니다. 주의 대적들의 소리를 잃지 마소서. 일어나 주께 항거하는 자의 떠드는 소리가 항상 주께 상달되나이다. 아멘. 어, 제가 어, 우리 성도님들보다 새벽기도 나오신 분들보다 제가 나이가 어, 어리, 어린데요. 저도 세상을 살다 보니까 어, 어려웠던 시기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서울에서 이제 교육전사를 하고 있을 때였는데 그 교회의 전통은 뭐냐면 그 교역자들이 일월 달에 어, 교육자, 교역자 이제 수련회를 가지게 됩니다. 근데 교육자 수련회가 전국 투어 이박 삼일 동안 어, 강원대 일대를 하든지 아니면 남해 쪽 일대라든지 아니면 서쪽에 광주 쪽에 해서 이렇게 투어하면서 어, 저녁 때 회의를 하고 일 년을 또 어떻게 할 것인가 이렇게 서로 교육자 회의를 하게 되어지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일 년의 계획을 목사님이 각 면담을 하세요. 면담을 해서 제가 이제 신학, 신대원 졸업반이었고 이제 고해를 마치면 전임전도사로 나가야 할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저 개인적인 마음은 그냥 이 교회에서 계속 교육전사 하고 있었다가 이제 전임까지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목사님이 부르시더니 아, 이제 졸업반도 되었으니까 올해까지 우리 교회에 있고 내년에는 전임 전사를 다른 곳에 알아봤으면 좋겠다 하고 저 이제 개인적인 면담을 하시, 하시, 해주셨거든요. 마음이 되게 어렵더라고요. 아, 여기서 전임까지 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었는데 목사님이 올해까지이고 전임은 다른 자리 알아보라 했을 때 좀 심적으로 마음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저에게 가정적으로 참 어려웠던 때는 아버지가 이제 정년, 아, 퇴직을 하시고 이제 가정에서 있으시면서 갑자기 이제 풍을 맞으셔서 중풍을 맞으셨는데 어, 너무 시, 심하게 맞으셔서 의식을 잃어버리시고 병원에 거의 한 달 동안 그냥 무의식적으로 살아가실 때 그때 정말 아, 아찔했고 어떻게 일을 감당해야 될지 너무너무 힘들었고 어려운 그런 가정사를 겪게 되었습니다. 아마 이런 일은 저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개인적인 위기와 고난과 고통이 있었을 것이고 또는 가족사 가운데 어렵고 힘든 일들을 경험했을 줄 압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그 위기와 고난을 극복하셨나요? 오늘 성경의 말씀도 어, 고난과 고통이 임하여서 이 고난과 고통을 어떻게 극복해야 했는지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먼저 우리 본문을 보게 되면 표제가 아삽의 마스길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마스길이라는 것은 교훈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시편 칠십사 편은 교훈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아삽이라는 것은 우리가 다윗 왕조의 다윗의 그, 어, 다윗의 그 성막에서 어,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송을 인도했던 그런 예배 인도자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내용을 보게 되면 성소가 파괴되어졌고 성전의 기구들이 파괴되어졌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윗 왕조 때는 하나님을 예배했고 성전이 없었고 언약궤가 있는 곳에 그래도 그곳을 향하여 하나님을 예배했고 굉장히 하나님을 예배했던, 그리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갔던 그 왕권이었죠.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보게 되면 성소, 성전 거기가 멸, 어, 이렇게 원수들에게 파괴되어지고 무너졌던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삽의 시대는 아니죠. 아삽은 다윗 왕조 때 가장 부강하였고 또 다윗가, 다윗이 하나님을 예배했던 그 사람, 그 왕이었는데 지금 이 사건은 어, 비씨 오백칠십육 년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이스라엘 남유다를 침공해서 남유다를 완전히 다 멸망했고 그 하나님의 임재 상징이었던 예루살렘 성전도 파괴되었던 그 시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삽의 시라고 얘기하고 있으니까 이거는 시대적으로나 또 맞지 않는데 이것을 뭐냐, 어, 후대 사람들이 뭘 왜 아삽의 시라고 했냐면 아삽의 후손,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의 멸망, 남유다가 멸망되어졌을 때 아삽의 후손이 이 시를 지었기 때문에 아삽의 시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이 남유다가 느부갓네살 바벨론 왕에게 멸망되었을 때의 그 표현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칠십사 편 일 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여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주를 기르시는 양을 향하여 진노의 연기를 품으시나이까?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이 표현은 뭡니까? 바로 지금 남유다, 남유다가 바빌론에게 멸망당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를 왜 버리시나이까? 그리고 진노의 연기를 뿜으시나이까? 하고 이 시편 기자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절에 보게 되면 옛, 옛적부터 얻으시고 속량하사 주의 기업을 지파로 삼으신 주의 회중을 기억하시며 주께서 계시던 시온산도 생각하소서 하면서 이 위기 상황에 대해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이여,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었고 하나님이 우리를 돌봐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지 아니하셨습니까? 우리를 인도해 달라고 호소하고 있는 가운데 있죠. 그러나 이 시편 기자가 호소하는 가운데 있다, 있지만 어, 삼 절부터 어, 십일 절까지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 그 예루, 남유다가 멸망되어지고 하나님의 임재 상징했던 그 예루살렘 성전도 멸망, 어, 파괴되어지는 모습을 어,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 절에 보면 영구히 파멸될 곳을 향하여 주의 발을 옮겨 놓으소서 원수가 성소에서 모든 악을 행하였나이다. 그리고 아까 우리가 보았던 것처럼 오 절에 그들은 마치 도끼를 들어 산림을 베는 사람 같으니다. 이제 그들이 도끼와 철퇴로 성소의 모든 조각품을 쳐서 부수고 해서 어, 그 이스라엘 남유다와 예루살렘의 성전이 파괴되어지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시편 기자는 정말 그 안타까운 마음을 표현하고 그 시대에 하나님의 사람들, 다시 말해 선지자라든지 그 왕들의 모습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모습을 보게 되면 구 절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우리의 표적은 보이지 아니하며 선지자도 더 이상 없으며 이런 일이 얼마나 오래는지 우리 중에 아는 자가 없나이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남유다가 위기 상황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은 선지자를 세워서 선지자들을 통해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게 하고 그 선지자의 말에 순종하여 이스라엘이나 남유다가 그 위기를 극복했던, 극복했는데 지금은 이스라엘 남유다가 멸망하고 있는 가운데는 선지자들도 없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멸망을 집도, 주도, 보고 계시며 침묵하고 계시는 그 모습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어, 이 사건을 당, 이 일을 당하면서 이 시편 기자는 계속 말하고 있죠. 십 절과 십일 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여 대적이 언제까지 비방하겠으며 원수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능욕하리까. 그래서 이 남유다가 멸망되어지는 것은 대적들이 하나님을 능욕하는 것입니다 하고 고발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주께서 어찌하여 주의 손 곧 주의 오른손을 거두시나이까. 주의 품에서 손을 빼내시어 그들을 멸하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 일에 대해서 침묵하고 계시는 것들에 대해서 이 시편 기자는 호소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정말 위기와 고난과 고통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은 그것을 어떻게 그 위기를 극복하며 나갈 수 있을까요? 물론 어떤 사람들은 사람을 의지할 수 있고 어떤 사람들은 그냥 자포자기하고 그냥 모든 것이 될 대로 되라 하고 포기하는 그런 삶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에 보게 되면 이 위기 상황 가운데 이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기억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이 위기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에서 고백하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먼저 제일 먼저 고백했던 것은 바로 십이 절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로부터 나의 왕이시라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셨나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능력, 그것에 대해서 이 시편 기자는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구원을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내가 이 이스라엘 남유다가 지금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멸망하고 힘들어가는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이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능력 되심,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있음을 선포하는 말씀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보면 주께서 주의 능력으로 바다를 나누시고 물 가운데 용들의 머리를 깨뜨려 주셨으며 또 리워야단의 머리를 부수시고 그것을 사막에 사는 자에게 음식을 주셨으며, 리워야단은 우리 욥기서에 나와 있었죠. 그 리워야단이 이렇게 성경은 악어 정, 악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거 어떤 면에서는 대적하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그 리워야단을 파괴했다는 그 말씀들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또 십오 절에 보게 되면 주께서 바위를 쪼개어 큰 물을 내시며 주께서는 흐르는 강물을 마르게 하셨나이다. 이런 것을 할 수 있는 분은 누구십니까요? 창조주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십육 절도 낮도 주의 것이요 밤도 주의 것이라 주께서 빛과 해를 마련하셨으며, 창조주 하나님에 대해서 이 시편 기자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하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선포하고 가고 있는 것이죠. 바로 우리가 위기 상황일 때 사람을 의지하거나 자포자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성품, 성품과 하나님의 창조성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행하신 그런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고백하고 선포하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내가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을 호소하고 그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할 때 하나님이 그것을 들으시는 분이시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 인생 가운데 위기와 고난이 올 때 그것을 오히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선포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팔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가운데 하나님께 간구하며 나가는 이 시편 기자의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래서 십팔 절에 보게 되면 여호와여 이것을 기억하소서. 원수가 주를 비방하며 우매한 백성이 주의 이름을 능욕하나이다 하면서 하나님을 그 하나님을 비방하는, 그리고 또 하나님의 백성, 그 우, 어, 우매한 백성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능욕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왜냐하면 어, 남유다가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잖아요. 근데 그들이 지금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들에게 멸망하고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능욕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는 것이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십 절에 보게 되면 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언약을 눈여겨보소서. 무릇 땅의 어두운 곳에 포악한 자의 처소가 가득하나이다. 그 언약은 무엇인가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맺은 언약이죠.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어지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 하고 시내산에서 맺은 그 언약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그 포악한 그 대적들을 멸하실 것에 대해서 어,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또 이십일 절에 보게 되면 학대받은 자가 부끄러이 돌아가게 하지 마시고 가난한 자와 궁핍자의 주님을 찬송하게 하소서. 그래서 여기서 학대받은 자, 가난한 자, 궁핍한 자는 바로 유대를 가리키고 유대, 어, 가리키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을 내버려 두지 마시고 그들을 어, 인도해 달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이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이여 일어나 주의 원통함을 푸시고 우매한 자가 종일 주를 비방하는 것을 기억하소서 하면서 이 시편 기자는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하나님의 능력되심을 찬양하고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에 대해서 간구하면서 나가는 모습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저 또한 그때 그 전임전도사의 위치와 또 아버지의 일에 대해서 정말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해 나갈 때 일월 달에 담임 목사님이 다른 자리 알아보라고 하셨는데 연말 십일월 달에 대해서는 목사님이 저를 개인적으로 부르셔서 너 이곳에서 계속 전임전도사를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그래서 전임을 시작하면서 부목사로 시작하고 그래서 그 서울에 있는 그 교회에서 모든 거를 이렇게 다 마칠 수 있었던 그런 하나님 은혜의 자리로 인도해 주셨고, 또 아버지도 한 달 동안에 무의식이 있었는데 하나님께 간구하고 나갈 때 하나님께서 의식이 돌아오시고 의식이 돌아오면서 그래도 이렇게 아버지 진전되어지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인도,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고난을 침묵하시고 지나가시는 분이 아니라 그 고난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그 고난을 통하여 우리가 더 성숙해지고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도록 하나님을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혹시 여러분 인생 가운데 고난과 어려움과 고통이 찾아오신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시고 나를 버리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고난 가운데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 어, 전도에서 말하고, 전도에서, 전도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형통한 날에 기뻐하고 곤고한 날이 이루었을 때는 우리가 되돌아보아서 하나님께서 왜 이 곤고한 날을 이루게 했는지 우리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갈 때 그 곤고한 날까지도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고백할 때 그 곤고는 더 이상 곤고한 날이 아니라 기쁨과 감사의 날로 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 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그 모든 인도함을 받고 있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인생의 위기와 어려움을 또 우리 공동체 안에 힘든 일들이 있는 줄 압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그런 일을 맞닥뜨릴 때 원망과 불평과 또 낙심하고 좌절하는 마음이 아니라 오히려 그 위기와 고난 가운데서 역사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정말 일상의 삶 가운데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우리의 주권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게 하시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을 수 있는 우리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정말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찬송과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심을 날마다 고백하며 그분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고 그 동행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발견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바라시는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물을 드리는 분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감사의 제목을 기억하여 주시고 또 드리는 그 손길 위에 주님의 사랑이 더욱더 충만하게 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정말 주님의 그 사랑과 은혜 가운데 날마다 살아가는 저희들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아감에 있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또 만나는 사람들마다 축복하며 또 칭찬하며 격려하며 사랑의 언어로 세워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나아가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아버지 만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온전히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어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